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한 주도 금요일이 되었고 칠월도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네요. 후회하지 않고 후회가 되지 않는 그러한 칠월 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더욱더 열심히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름 성경, 여름 문화학교 오늘 이제 마치게 됩니다. 우리 여름 문화학교도 마지막까지 잘 마치고 우리 특별히 아이들에게 추억이 남겨지고 지역에 복음과 사랑이 전해지는 여름 문화학교가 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찬송가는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오늘도 험한 세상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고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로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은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믿는 자의 자랑은 과연 무엇이 돼야 될까요? 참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문제입니다. 무엇을 자랑하고 또 무엇을 칭찬받기를 원할까라는 것이죠. 세상은 비교하고 경쟁하고 또한 외모를 취하고 힘과 권력과 물질을 가장 자기의 자랑으로 여기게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기도 하고 세속적인 모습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과연 이런 것들이 필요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기도하며 이 믿음을 지켜나가야 될까요? 오늘 바울은 첫 번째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자, 이제 오늘 말씀의 상반 부분에 있는, 앞에 부분에 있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다. 하지만 부득불 자랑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이 앞에 있는 그러한 자랑들은 뒤에 있는 본질적인 자랑을 위해 설명하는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부득불 무엇을 자랑하고 있을까요? 그렇죠. 영적인 체험입니다. 자, 어제 말씀에서는 바울이 처음 시작할 때 정통 유대인 삼 종 세트, 정말 혈통과 그러한 정통적인 그런 가정의 그런 가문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 또한 그러한 거짓 교사들에게 했던 그런 자랑의 그 인트로, 서로, 서론으로 어제 말씀이 있었다면 오늘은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우리가 자랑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영적인 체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체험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영적 은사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고린도 전서에서 이 영적 은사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되었죠? 어렵고 또한 서로 분열하는 아픔, 서로 갈등으로 서로를 정말 다투고 상처 주는 일이 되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좋은 영적 은사가, 영적 체험이 서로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것은 그 은사, 체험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그렇습니다. 이 정말 우리가 믿는 자로서 가장 간구하는 영적인 은사와 영적인 체험, 하나님을 만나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바울은 조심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은 깨닫게 됩니다. 이 절을 보면 한 사람으로 아노니 자기라고 하지 않고 한 사람이라고 시작하죠. 또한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니라를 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이것이 체험이지만 내가 완전하게 알 수 없는 체험, 하나님만이 완전하게 아시는 체험이다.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면서 나는 이 사람을 아노니 라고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참 자랑할 수 있는 것이지만 다른 이들이 오해하지 않고 또 다른 이들이 잘못 받아들이지 않도록 조심하는 모습을 알게 됩니다. 자, 이 영적 체험과 영적 은사는 아주 중요한 것인데요. 우리가 이 경험이 있을 때 신앙이 발전되고 또 목회도 참 이런 경험과 또 이러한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시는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기도에 응답받은 그 다음, 영적인 은사를 받은 그 다음, 목회가 칭찬을 받은 그 다음, 교회가 부흥한 그 다음, 그 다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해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하노라. 뭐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까? 조심하고 오늘 나는 본론의 말씀을 위해 이걸 너무 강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말하려고 하고 지금 강조하려는 것이 있는데 우리는 이런 앞에 서론을 너무 강조하다가 본론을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다라는 것이죠. 영적인 체험과 영적인 은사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에만 너무 우리가 강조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왜 그러한 자랑을 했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칠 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교만하게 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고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즉 나에게 계시와 은사와 체험이 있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하나님의 정말 은혜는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라는 거예요. 아니, 육체의 가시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사탄의 사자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을 어떤 이들은 육체의 질병, 뭐 간질, 안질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게 외부에서 온 핍박, 그런 고난일 수도 있고요. 또한 고문을 받은 후에 후유증으로 남은 것이다 라는 그러한 또한 오늘 말씀이 있습니다. 하여튼간 바울에게 너무나도 어려웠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어려웠던 것을 육체의 가시만이 아니라 사탄의 사자래요. 사탄의 사자. 아니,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서 얻은 것인데 사탄의 사자라는 것이죠. 무슨 말씀일까요?
그것 때문에 죄지면 안 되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안 된다는 거죠. 바울 자신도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또 내 인생의 원망과 불평과 증오와 미움으로 살아가면 안 된다. 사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바울이 오늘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것 자체는 어려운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도 하고 사탄의 도구가 된다는 것이에요. 반대로 얘기하면요, 형통하고 우리에게 잘된 것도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지만 사탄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위에 잘 되고 나서 하나님을 더 멀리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때, 아, 오히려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데 그것을 대하는 사람의 자세가 저렇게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되는구나, 안타까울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세 번을 기도하지만 이건 세 번만이 아니라 거듭 기도했다는 거죠. 얼마나 어려웠으면 거듭 바울이 기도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 응답해 주셨습니까? 아니, 바울인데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바울에게 이러한 응답을 주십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 구 절 한번 여러분 찾으시고 함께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자, 이것을 저는요, 신앙의 정수다라고 오늘 어, 정리하고 싶습니다. 신앙의 가장 우리가 깨달음의 가장 높은 것이 뭐냐면 고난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거예요. 그때에 여러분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을 넘어 인생을 넘어 때로는 죽음을 넘어 하늘의 영광이 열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시가 그냥 천국이 열리는 그런 계시만이 아니라 이 어려운 가시와 같은 일들 속에 사탄의 도구가 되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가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은혜의 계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목적 기억하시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헛된 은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은혜의 확장, 우리가 넓혀야 돼요. 예수님까지 끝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오늘 은혜의 계시, 우리의 영안이 열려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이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때에 내가 크게 기뻐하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때는요, 질병을 저주로 여기는 그러한 문화, 유대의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질병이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통로다라고 하며 이때에 어찌 보면 센세이션한 신학의 지금 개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유대 사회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렇게 선포하셨죠. 질병은 인과응보, 그의 죄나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노라 라고 요한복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바울도 질병은 내가 가진 질병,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건 아니라 내가 가진 질병이 바로 은혜의 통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오늘 그 기쁨과 그 하나님의 깨닫게 해주신 계시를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의 계시를 깨닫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어려움 가운데 계신, 고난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특별히 질병에 어려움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첫 번째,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치유해 주시기를 선포합니다. 하지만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때에 치유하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치료하시고 치유하시는 것을 우리의 영안이 열려 그 계시를 볼 때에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이 은혜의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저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믿음의 눈을 열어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께 우리의 정말 마음을 드리고 그 은혜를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몸과 삶에서 사라지지 않는 가시를 어찌하면 좋을지요. 순간순간 높아지려고 하는 우리를 낮추시는 은혜의 버튼이라 여기며 감사함으로 그 가시를 받아들이고 사탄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영적으로 깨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가 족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족합니다. 주님, 이 시간 고백하며 그 족한 하나님 우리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약함이 그리스도의 강함이 되고 또한 그 고난 가운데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움과 고난과 질병과 문제와 가정과 일터에 기도의 제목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주님 붙들어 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실 때에 오늘도 믿음의 눈을 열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름문화학교도 마지막 날입니다. 잘 오늘 마치고 우리 특별히 아이들, 우리 학생들이 정말 교회에서 정말 함께 이렇게 추억을 나누며 복음과 사랑을 나누고 또한 한국의 뿌리를 감사하고 또한 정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모든 우리 여름문화학교의 학생들과 또 수고한 모든 손길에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